요즘에 또 그 가수분들도 이렇게 레슨 받고 계신 분들 또 계십니까?
네, 최근에는 그 김민주 씨랑 최예나 씨라고 다른 프로그램 얘기해도 되나요?
네.
프로듀스 48 거기에.
아, 그래 되죠.
아, 조만간에 이제 아이즈원으로 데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예나, 예나 양은 제가 안녕하세요 녹화해서 저번 주에 봤어요.
아, 액티브하죠.
예.
굉장히 파이팅 넘치죠.
잘하고 그 친구 또 누구죠? 원영인가? 그 친구도 이제 봤는데 아 열심히 하더라고 다들.
네, 맞아요. 다 열심히 합니다. 민주라는 친구도 굉장히 노력형이고 나중에 연기자로도 잘 될 것 같아요. 제 느낌이긴 한데.
진짜. 그렇게 두 분 지금 레슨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했었죠. 네, 이제 활동해야 되니까
레슨 했었어요. 더 눈여겨 노래하는 걸 봐야 되겠네.
멀리서 기도할 뿐이죠.
아,
예.
잘 되시라고.
이제는
그죠.
네.
이제 가까이 갈 수 없군요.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처음에 굉장히 밀착돼 있다가 어느 순간 가까이 갈 수 없는 사람들로 다 성장해 있죠.
음.
그러니까 뭐 우리가 알고 있는 흔한 뭐 성시경 씨부터 해서 뭐 린,
네.
네. 얼굴 본 지 오래됐습니다.
그렇죠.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휘성 씨 그죠?
네네. 휘성이는 가끔 가까이 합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많은 이제 현존하는 가수들도 가끔 한 번씩 또 레슨 받으러 오고 합니다. 그죠?
네네네.
야, 대단하네요, 진짜.
한번 받으러 가라니까 무슨.
아,
아내분한테 노래 한번 해주세요.
아니 아내분이 안 좋아해. 아, 아내분이 노래하는 거 안 좋아한다니까.
맞아, 맞아.
난 저 스스로 듣는 걸 좋아해서. 예.
좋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내분.